새일 창조를 위한 약속의 목자 하나님 오심과 씨 뿌림과 새 언약 할 것을 전파하시고 약속의 목자 출현과 약속하신 하나님이 임하셔서 약속한 씨를 뿌리십니다. 재림 때에 뿌린 씨에 익은 열매를 추수하여 새 나라를 창조할 것을 새 언약하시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었습니다. 약속의 목자 출현과 약속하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천사들로 익은 곡식을 추수하시고 추수된 자들에게 이루는 계신 말씀을 인치하셨습니다. 인받은 자들로 약속의 새나라 새민족이 신천지 열두 지파를 창조하시고 영계 하나님의 천국이 신천지에 임해오시고 영육 혼인잔치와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통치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창조의 근본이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 밤 모악산 봉수대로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 밤에도 신천지 만백성들 지켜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약속의 목자에게 육적으로 강건하심 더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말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총회 본부 성전 건축을 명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저 또한 그 성전에 돌 하나 놓는 심정으로 지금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그 일 성취될 적에 저도 그 현장에서 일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길 열어 주시옵고 가르쳐 하여 주시옵고 지도 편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 말씀과 같이 올해는 계시록이 성취되는 해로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내 백성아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그 말씀 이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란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성회를 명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십구 장에서 영육 혼인잔치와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는 그 말씀 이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계시록 이십 장에서 첫째 부활과 용을 잡고 마귀를 잡아서 천년 동안 무중에게 가두시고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으로 대갚아 주시옵소서. 이란 때에 온 지구촌에 퍼져있는 아령민족들이 너희 나라에 참 하나님이 계시고 하는 그 옛 말씀과 같이 편답천하 조선나라 해례서도 부모복이라 설의 팔 장 이십삼 절에 그 말씀같이 열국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한 자를 사람의 옷자락을 잡고 너희 나라에 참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 말씀 이루시게 하여 주시옵고 계시록 십오 장 사 절에서 신천지 야수교 정거장막 성전에서 경배 드릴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약속 현장에서 좌우나 우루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여념이 없으신 우리 모두를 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저 또한 처음 들었던 이 말씀 잊지 않게 하여 주셨고 양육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 감사를 드리고, 지금 이 순간도 가락산과 북한산과 대순진리와 통일교와 저 바다 건너 한라에서 기도드리는 우리 형제를 있사오니 그들도 아버지 하나님 동일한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처음 받았던 이 말씀 가지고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지혜 능력 더하여 주셨고, 좌우나 우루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갈 수 있는 저 자신 될 수 있도록만 하여 주셨고, 홍익 인간의 이념을 온 천하에 알릴 수 있도록 하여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역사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말씀과 같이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잊고 아버지 하나님께 충과 효를 다하는 저를 주장하여 주실 걸 믿사하며 사망에서 생명을 옮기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위대한 하나님 나라 만세!